어떻게 해야. 그렇지. 이러면 또 저한테 희망이 찾아오죠? 질러? 아이고 아파라. 방심할 수 없지 이거. 어, 너무나 아파. 오, 잘 막어. 그렇지. 이거 때리는 게 맞나? 기써서? 아니다. 이, 기써서 때리는 게 맞죠? 와, 저거 왜 강순 안 맞음? 이거 이러면 몰라. 또 질러? 어. 어이구 아파. 미치겠다. 어, 약손? 아, 저게 가드도 안 되네요? 였던데. 어우, 망했다. 강손 망했네? 이타가 안 나니까. 와, 지르기. 대만인들 존나 잘 질러. 이렇게. 어, 때렸다. 못 때렸어요. 어, 예. 또 질러? 이렇게 잘 지르시는 거죠? 건방지게. 난 그게 정말 마음에 안 들어. 점프. 어. 아이고 아파. 뒤지겠다. 뛴다고 거기서? 뭔 깡으로 뛰는 거야? 왜 못 안 나가? 이렇게 나가야죠. 왜 못 안 나가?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이 끝나죠? 어떻게 해야. 또 도망가? 어, 실수? 난 실수할까 안 할까? 안 했죠? 자, 근데 큐툭 모콤이 어렵긴 해요. 안된다. 오, 예! 아마 내가 또 이길걸. 나이스 아빠. 이야, 질러? 급했나봐요? 저렇게 지르다니? 점프.
어우, 쉣. 아파요. 잘 막네. 역할도 못하지? 아야, 너도 나라? 어. 엎어. 어이구, 돌아가시겠다. 가켄 슬슬 치어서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건데. 어, 짱나. 역가드. 그렇지. 끝났죠? 왜 이렇게 아름답습니까? 쓸 줄 아니? 쓸 줄 아네요. 어, 예. 때리고 또 때리면 역전이 되나요, 안 되나요? 질러? 일 가능성이 뭐야, 오십 퍼센트로 늘었다. 나라 뛰어? 누가 뛰래? 와, 구르기 왜 안... 내 레드킥을 알았어? 여기서 레드 킥을 합시다. 와, 뛰어? 아니, 긁어? 잘 긁네? 그렇지. 기 아끼죠. 여기서 레드 킥. 오우, 예, 예. 우리아가 씹힌 거 본 사람. 너무 구려, 우리야. 아니? 어, 이거 어때? 또 걸려? 선물. 어, 나 맥스 썼는데? 저 맥스 필사 있었어요. 급했죠. 오우, 예. 압박하고 잡아주고 퀴즈. 레드 킥. 어우, 이거 함부로 레드 킥 쓰다가 혼쭐 나겠네요. 아, 아. 잡아주고 못 막어. 그러네요. 그렇지. 자, 게임 끝. 너무나 억울해 미치겠다. 질, 질러! 안 질러? 졌는데?
오, 너무 아파. 내가 말했지? 너무 아프다고. 너만 때려? 예? 오. 오, 예. 어떻게 해야 돼? 어, 실수? 아이고, 아파. 질렀다. 그렇지. 자, 이러면 또 제가 많이 몰았죠. 구석으로. 아, 싫어. 굴러? 왜 그렇게 자리를 바꾸고 싶었니? 이제 진짜 이겨야 돼. 뭐야, 저걸 못 때려? 어이구, 아파라. 나이스. 상대방의 엄청난 실수. 어, 모두 안 나갔어. 오, 예. 엎어. 없죠. 나라. 뭐야. 나이스. 저게 연결한데? 자, 이렇게 해서 십 대 칠 끝.